자, 안녕. 오늘은 레버쿠젠 잘하다가 <laughs> 팔았어요. 저기 그 린가드 온다에서 FC 서울을 하려고 했다가 처음엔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뭘 할까 하고 여러분과 떠들어 본 결과 어떤 분이 호질매 하는 거야. 호날두, 즐라탄, 메시 이런 선수들 우리 10년 전 때 그 우리의 감성을 건드렸던, 그러니까 좀 잡팀인데 고급 잡팀으로 <laughs> 이때가 한 대충 언제쯤이냐 하면은 한 2010년, 2013년 이 정도인 것 같아. 공격수에는 호날두, 메시, 즐라탄 이 감성으로 잡팀을 해보고 싶네요. 피를로, 사비, 이니에스타, 스콜스, 제라드. 피파 3 감성이라고 하는 게 맞지 않나? 피파2 감성, 피파3 감성이 맞을 것 같네요. 우리 채널 연령대를 한번 볼까요? 13, 17세, 10%. <laughs> 만 18세면 이제 한 대학생쯤 되겠네. 20대 초반이 44%, 20대 후반에서 이제 내 또래가 한 30%. 그리고 우리 형님 누나들도 간혹 계십니다. 여성 시청자 올랐어요. 이거 원래 2%였는데 3% <laughs> 수비수 누구 있지? 마르셀루, 푸욜, 피케, 라모스, 알베스, 람 이 정도 느낌이죠. GK가 대박이야. 카시야스, 체흐, 부폰, 노이어 이 정도에서 딱 뽑으면 됩니다. 저 뭐야, 파뿌리는 미드로 가야지. 그래, 그래서 우선은 짜보자. 호날두, 메시는 우선 넣을게요. 자, 우선 돈은 1조 4,500억이고요. 호날두 뭘로 합니까? 호날두 뭐가 좋아? 5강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카타르두? 월두? 월두? 월두 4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어? <laughs> 매물. 월두 사면 못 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때는 윙어니까 BTB로? 그런 감성 좋은데? 그 시절에는 이제 윙에서 접어 들어왔잖아요. 이거 살까? 아니면 BWC. BWC 아니면 BTB. 방탄. 방탄도 어때? 방탄 유가 개사기라고? 확실해? 이게 윙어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약간 그때 확실히 그 윙날두의 감성일까? 화려한 개인기, technical dribbler니까, 그러니까 약간 꽃게 두 시절이네. 그러니까 윙날두니까 요즘으로 치면 어떤 느낌일까 이게? 왼쪽 윙인데 드리블 쳐. 지금 맨유로 치면은 약간, 아, 알았다. 드리블이 성공하는 안토니. <laughs> 호날두 우리 BTB 허우 사겠습니다. 하나. 골 잘 넣는 안토니. <laughs> 짝발 날두니까 더 감성 있는 것 같아. 호날두 넣었고 메시 넣을 겁니다. 메시 뭐가 좋냐? 메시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옛날에 메시는 아, 게임에서 구현을 너무 못한다 라는 게 있었잖아요. 사실 메시를 어떻게 게임에서 구현해. 근데 요즘 보는 메시 시즌은 선수가 AI가 자동으로 <laughs> 제치는 게 좀 있더라고. 그래서 메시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런 자동으로 제쳐지는 그런 느낌 때문에. 홈그 2,700억도 감성 있네. CC? 이게 뭐가 좋아요? 차이가 있나? 아, CC 5칸 좀 비싸다. 다른 것도 사야 돼서 5천억은 비싸고, 홈그가 2,700억이면은 조금 합의 봐야 것 같긴 한데, BWC?
이 1800억 메시도 좋고, 이게 홈그가 2750억이고 BWC가 1800억인데 한번 이걸 볼게요. BWC가 중거리는 훨씬 좋네. 원래 그 감성은 좀 홈그인데 메시의 홈그. 아, 근데 말은 홈그인데 미패가 PSG네. 그 당시 소속팀 미패를 쓰자, 현역 감성으로. 근데 온통 PSG 유니폼인데? 아, 이거는 좀 에바잖아요. 이거 <laughs> 홈그가 좋아? 그래, 홈그까지 2700억까지는 투자해 볼 만한 것 같아. 좋았어. 감성 돋는데 이거 좀? 뭔가 심장이 요동친다. 갑자기. 톱을 생각해 봤어요. 사실 처음에 추천해 주실 때 호즐메라고 하긴 했어. 근데 즐라탄 내가 되게 못 썼던 기억이 좀 있어서 잘 썼었나? 드록바도 있고 아구에로도 있고 토레스도 있고 루니도 있어. 아, 내가 루니를 언제 썼었냐면 옛날에 에버튼인가 했나 맨유인가 했나 때 썼을 거예요. 근데 진짜 루니가 엄청 좋다고 느꼈거든요, 그때. 와, 이 루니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바이시클 킥도 보고 싶고 해서 루니 톱 어떨까요? 여러 선수들이 있지만 루니를 써보고 싶네요. 그래, 호골 매드 루충 몰라요? 호날두는 골을 넣고 메시는 드리블을 하고 루니는 축구를 한다. 호골 매드 CC요? 아, CC 이거? CC 600억은 좀 싸고 4천억은 좀 비싼데 딴 거 없나? TC 금카요? <laughs> 와, TC 9카 있다. 야, 이거 써볼까? TC 9카? 개쩌는데? 감성 있다. TC 9카. 야, TC 9카 사자. 사고 싶다. 1000억. 아, 이거 9카라. <laughs> 1200억이면 또 괜찮기도 하고. 야, 너 이건 너무 잘한 선택 같아, 근데. 야, 이거 9카가 있네. 자, 그래서 제가 미드필더 있잖아요. 미드필더가 피를로, 사비, 이니에스타, 스콜스, 제라드, 램파드 이런 중미들 많잖아. 제가 생각해봤어요, 중미를. 어떤 식으로 짤 거냐면, 잘 봐. 지금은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할게요. <laughs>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여기다가 스램제를 넣어야죠 하는데 생각보다 스램제 많이 써가지고 이거 어때요? 피를로, 사비, 알론소. 나 이거 중미 3명 봤는데 약간 뽕차더라고. 너무 느려? 그러면 중미 4명에서 1명을 이제 또 약간 씩씩한 애로 쓰는 거지. 야이아 투레나 아니면 제라드 램파드 중에 하나 써도 될 것 같고, 여기도 박지성 써도 감성적인데 우선은 피를로, 사비, 알론소부터 볼게요. 피를로 뭐 있냐? 아, CC? 피를로 써본 적 있어요 요즘? 근데? 요즘 유벤투스 할 때 쓰나? 오, 1000억이 딱 괜찮은 게 있는데 CC는? 이게 적당하긴 해. 사실 다른 것도 사야 되니까. 맞죠? 이거 살까? CC 살게요, 피를로. 자, 알론소. 우리 레버쿠젠 감독님 뭐 어떤 선수가 알론소 CC 정도만 써? 야, 근데 알론소도 생각보다 없다. 그래, 알론소 900억 하나 사고, 샤비 감독님 하나 또 살까요? 차비로 쓰나?
야, 얘는 차비고 왜 샤비 알론소야? 저기는? 뭐가 맞아? 둘이 이름이 같지 않아? 둘 다 XAVI잖아. 발음이 달라? 그건가? 그러니까 사비 알론소는 바스크 지방이고 차비 감독님은 카탈루냐거잖아. 아, 여기는 VB구나. 와, 이제 알았다. 여기는 B네. 여기는 V고. 와, 이거는 몰랐네. 아니다, 여기 있다. 본인은 차비라고 한대요. 근데 카탈루냐에서는 샤비라고 한대. 응? <laughs> 모르겠다. <laughs> CC가 무난해요? 그래, 그러면 5cc로 가자. 아니, 그 3cc. 셋 다 cc. 이게 미드를 4명 쓸 거잖아요. 이 알론소, 차비, 피를로를 어떻게 세워야 될까? <laughs> 약간 이렇게 세울까? 아, 이렇게 세울까? 이렇게 세우자. 야, 이렇게 세우는 게 낫겠다. 알론소가 수미고, 공미 제라드? 여기에 이렇게 세우니까 들어갈 거 엄청 많다. 맞지? 외질도 좋고. 근데 외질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공격적인 플레이메이커 하면 이때 파브레가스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램파드 제라드도 좋고 스네이더 진짜 취향 것이다. 저는 외질이 좀 끌리거든요 지금. BWC 700억? 700억 정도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보다 중거리도 나쁘진 않네. EBS만 약발이 4예요? 나 약발 신경 안 써. 근데 400억은 좀 400억은 좀 그래서 BWC 외질 우선 예약. 교육 파브레가스가 옛날에 이거 나올 때 딱 false nine으로 많이 썼었잖아. 맞지? 안 되겠다. 외질로 갑시다. 처음 그 감성으로 갈게. 좋았어. 메수트 외질. 수비는 급여 생각해봐야 될 것 같다. <laughs> 루니가 저급여서 다행이긴 한데 사실 옛날 감성은 포백인데 저는 3백으로 한다는 점에서 약간 다를 것 같은데 라모스, 페페, 테리, 테리가 없어. 퍼디치. 우선은 퍼디낸드, 비디치 중에 하나를 넣고 싶은데 퍼디낸드를 좀 많이 쓰거든요. 제가 QPR 하면서도 많이 쓰고 <laughs> 비디치 한번 쓸까? 비디치도 생각보다 꽤 써봤나? 근데 비디치 생각이 잘 안 나서 아이콘 오카 괜찮은데? 우선 비디치 아이콘으로 우선 산다고 치면 아니야, 남어. 생각보다 남지 않아? 골키퍼한테 저급했으면 되지. 고딘? 고딘 개느릴, 고딘 생각보다 느리지 않네? 근데 고딘의 그 감성이 들어가나? 그보다 나중에 이름이 좀 알려지지 않았나? 보아텡도 좀 나중 아니야? 라모스는 우선 넣을까요? 생각보다 라모스를 안 썼네. BWC가 종결이에요? 600억짜리? 그래, 이거 살게. 돈 남으면은 다른 거에 지르면 돼. 다른 수비수나 골키퍼에. <laughs> 다비드 루이스 그 감성이네. <laughs> 그때에서도 뒤틀린 느낌인데. <laughs> 말디니도 여기서 이때는 2, 3년 전이에요. 티아고 실바? 티아고 실바는 이때도 잘하긴 했는데 뭔가 현역 느낌이라 <laughs> 싫고, 사실 피케 들어가면 딱 맞는데 너무 라모스 피케 같아서. 아, 람? 이렇게 하고 여기다 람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르셀루! 와, 마르셀루 넣을까? 마르셀루가 사실 그때의 왼쪽 풀백이면 수비 너 잘할 수 있어 근데?
수비 이게 드리블이 강해서 급여를 생각해야 될 시점이었군요. 이거 안 되면 비디치에서 줄입시다. 비디치 이거 못 사고 내 생각에. 자, 비디치 아이콘 취소. 른 갈게요. 비디치 른 갈게. 른이 비디치 른이 좋대. 돈이 많이 남네. 그럼 여기다 개쩌는 거 하나 살까? 여기다가 모든 돈을 퍼부으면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우선은 골키퍼부터 라이브에서 보는 게 나을 것 같다. 골키퍼부터 보자. 라이브로 카시야스, 부폰, 반데르사르, 체흐. 아들인가? 부폰 500억. <laughs> 그래. 카시야스 딱 이거 있으면 좋을 텐데. 1400억짜리. 근데 없네. 체흐. 와, 체흐 7,000억 뭐야? 이것도, 와, 체흐 1,000억 있어도 이거 살 테 사겠는데. 급여 생각하면 부폰 형님 가겠습니다. <laughs> 딱 좋아. 지금 딱 여기서 딱 좋다. 부폰. 급여의 감성까지 챙겨 불었네. 우리 부폰 형님으로. 그러면은, 자, 급여 26짜리 여기다가 얼마? 급여 26짜리 수비수 2,400억. 감성 진짜 뒤졌다. 26 람 있다. 와우! <laughs> 딱 좋은 거 하나 있는데? 돈 좀만 모으면 될 것 같은데? 돈 어디서 <laughs> 이벤트 싹 긁어 모으고 온 거거든요? 토큰 40개 있어서 에이전트 하면 된다고? 어떻게? 어떻게? 12개 이거 한 번 하고 12개 남는 거 싹 하면 되나?
애슐리 형은 미포함인가요?
안 돼. 포함 안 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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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이거 바로 팔아야지. 시찬이 형 감사합니다. 네, 알뜰살뜰 써보겠습니다. <laughs> 람. 자, 시찬이 형 판매 완료. 됐다! <laughs> 시찬이 형. <laughs> 됐다. 고마워요, 시찬이 형. 역시 극적인 순간에 극장골. 시찬이 형 극장골. <laughs> 와, 야, 우선은 팀이 너무 이쁘네. 이거 근데 약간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